그렇지.
더 할 말 없어?
없어. 이번 방송 내가 망친 것 같은데 뭐.
뭘 이제 사업을 하면서 좀 이제 리스크 관리도 좀 중요한데 어떻게 좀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리스크 관리?
뭐 어떤 위험이 있었어요? 뭐 사업하시면서?
어, 우리 엄마와의 관계?
<laughs>
<laughs> 엄마가, 엄마가 같이 하니까.
어, 어머님이 같이 하시니까.
어, 그, 그 직원, 직원과의 트러블이겠죠?
어, 사람 관계.
어, 사랑, 예, 맞습니다. 뭐, 대외적으로는 사람 관계.
음, 뭐 알바들도 쓰면 또 그렇고,
음, 알, 알바는 다, 직원들은 나한테 다 잘했어.
음,
엄마가 제일 힘들었지.
아니 또 대표적으로 직원을 대표해서 그러신 것도 있을 거야.
아니야, 몰라. 난 우리 엄마가 제일 힘들어. 그래서 가족 경영은 잘 생각해야 돼.
아하, 음.
원래도 잘 안 받았는데.
그 리스크를 좀 많이 하- 하는 분들이 한적한 곳 좋아하고 소자본에다가 실험적이라고 하셨는데 이거 안양 안양 일본가가 그 꼴 아닌가요? <laughs>
아, 이거 리스크 추구랑 리스크 중립, 그 리스크 회피 요거 저 단순하게 말씀드리자면은 그 리스크를 안고 갈 수 있을 정도의 자기 음식에 대한 확실한 어떤 그게 있어야 돼.
어, 어, 음, 음, 음,
맛, 맛, 내가 맛이 있다.
음,
아니면은 뭐 외부로 끌어들일 때 이제 그런 것, 이런 것들 식당들이 대부분 뭐 가든 형식 아니면은 뭐 멀리 한 대형, 대형 식당들 있잖아. 뭐 종목, 종목으로 따지면은 뭐 만두 전골집, 칼국수, 뭐 그런 것들이 리스크를 추구하면서 한적한 곳에서 좀 실험적으로 할 수 있는 식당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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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자본이라는 거는 돈이 이게 많이 안 들어가니까.
아, 대부분 이게 만약에 번화가에서 백 평짜리 식당을 할 수는 없잖아.
음,
백 평짜리 식당 하면은 이제 새만 해도 거의 뭐 감당이 안 되지.
음, 음,
근데 외부로 나와가지고, 외곽으로 나와가지고 한 오백 평짜리 대지로 따지면은 그래도 한 이백 평까지는 건물 세울 수 있거든?
음, 음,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하는 거지.
음, 음, 음,
칼국수 맛집으로 해가지고 주차장 완비시켜 놓고. 이제 여기 돈은 많이 들어도 그래도 자기 음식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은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적인 게 번화가에서 백 평과 외곽의 백 평을 얘기하는 거고.
음, 음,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리스크를 좀 줄이고 싶다. 그런 거는 무조건 번화가지.
음, 음,
근데 자본이 좀 커야 되고. 그러니까 번화가의 일 층 백 평은 아니더라도 한 오십 평 정도.
음,
그러니까 외, 외곽으로 이백 평 할 거 저기 뭐야 번화가로 한 오십 평짜리로 해가지고 이제 하시는 거지.
음, 음,
근데 초반 돈도 많이 들고 리스크가 적기는 해도 돈을 많이 못 벌어 가시지.
음, 음, 음.
음.
그리고 뭐 중립은 뭐 중립기업 박는 거지 뭐.
음, 친절하지 않은데?
그러니까 이게 돈을 많이 벌, 내가 진짜 확실한 게 있으면은 리스크 추구형으로 가는 게 맞아.
음, 그 백종원이 대패 삼겹살 개발했다며.
예, 예, 오래됐지 그 아저씨.
음, 음, 그 아저씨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유 뭐 농란분이셔가지고 너무 잘하시니까 이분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하지는 않아.
음.
나도 식당 할 때.
근데 본인이 일단은 여러 번의 망한 경험이 있어.
음.
음, 그러니까 너무 머리가 비상해서라기보다 뭐 땅에 맨 땅에 헤딩하면서 본인이 깨우친 거지.
아, 근데 기본적으로 집에 또 돈이 또 있었고, 뭐 물론 본인 말씀에서는 뭐 그런 거 지원 없다든지 말씀하시긴 하는데 또 그게 그래 기본적으로 자라왔던 바운드가 있잖아.
음, 그치. 그런 것도 무시 못하지.
음, 그럼 그런 경험들이 나중에 돈, 큰 돈이 아니더라도 그 경험들이 자기 살리는 거지 뭐.
그러니까 뭐 좀 다른 얘기긴 하지만 요- 우리도 부모님이 주식에 좀 눈이 깨어 있었던 분이시라면은 삼성에 좀 묻어두고 <laughs>
아, 그렇게 얘기하면은 야 지금 뭐 아쉬운 게 한두 개냐.
어, 그치.
만약에 우리 엄마가 그쪽으로 안양으로 터전을 안 잡고 강남으로 터전을 잡았으면은 야 하다못해 내가 와이지라도 들어가지 않겠냐.
음,
아니 압구정에서 놀든가. 어.
그게 중요하긴 해. 음,
우리, 야, 우리도 시대를 잘못하고 난 거야.
음.
아이, 우리는 괜히 쓸데없이 락 같은 거 하지 말고 힙합을 했었어 봐.
아,
맨날 쓸데없이 비주얼 락 듣고 무슨 어?
그러니까.
엑스재팬이나 듣고 앉았고 매국노도 아니고.
<laughs> 라르캉시에를 참 좋아했는데.
음. 어, 솔직히 장사라는 게 별거 없으면서도 어려워요.
음,
가급적이면 진짜 준비를 많이 하셔야, 요즘은 진짜 준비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 어, 이제 장사를 직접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제 그거를 이제 이관해서 얻어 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럼 권리금이 좀 생기겠죠?
음. 요즘은 솔직히 거의 권리금 없어요. 공실 많아가지고
어, 음,
다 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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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대 써져 있지. 임대, 임대, 임대.
음, 음,
권리금 없음. 근데 나중에 이제 시설 권리 같은 경우는 있을 수 있지. 시설 권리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근데 요즘은 시설 권리도 안 쓰셔.
음,
재수 없다고.
어,
왜? <laughs> 망해서 나갔으니까.
어,
망해서 나간 가게에서 나온 그 식당 기구도 쓰기 싫어하시는 분도 엄청 많아.
음,
음, 그래가지고 싹 이제 하셔가지고 요즘은 뭐 바닥 권리 정도는 받아볼 수 있겠다.
음,
바닥 권리, 번화가 같은데 유동인구들 많은데 그거는 바닥 권리가 기본적으로 형성이 돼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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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상인들끼리도 암암리에 이제 이, 요 정도는 받아야지 한다는 그런 기대 심리적인 것도 있고, 어, 근데 바닥 권리는 무시 못해.
음,
어.
음.
영업 권리 같은 거야 뭐 솔직히 내가 하는 그 도소매 업에서나 관련된 거고, 식당 쪽에서는 영업 권리는 없지.
음,
왜냐면은 뭐 식당에서 영업하는 건 아니니까. 근데 나는 영업하고 나가지고 거래하는 거래처들 있잖아.
음,
근데 그거를 이제 권리금 쪽으로 받아서 이제 넘기는 경우가 이제 내가 하는 그 유통업에서 발생할 수 있는 권리금 형식이겠지 아마.
음, 음,
어, 그거 아니면 솔직히 영업 권리는 뭐 다른 데 거의 없지. 어, 아니면 합병 하시던 분한테 이제 그대로 내 걸로 인수를 해드리고 이제 뭐 조금 소소하게 받는 건데, 내가 하는 유통업은 솔직히 권리금 받기 쉽지 않아.
음, 음, 음.
음, 그냥 뭐 깔린 미수만 줘도 고맙지. 깔린 돈이 많으니까. 말이랬는데 돈도 안 들어오고 물건은 갖다 쓰고.
그러면 이제 사업을 하, 하고 싶어 하는 분들에게 뭐 특별히 뭐 할 말이 있을까요?
어, 많이 많이 생각하고 많이 경험해 보셔야 돼. 마, 티비에서 많이 나오잖아. 뭔가 뭐 만약에 중국 요리집을 하고 싶다. 그러면 중국 요리집에서 육 개월 정도 일을 해보셔라.
음,
아니면은 뭐 햄버거집을, 햄버거집에서 몇 달간 일을 해봐라. 경험을 한번 해보고 나가지고 해라.
음,
하시는데 대부분 그렇게도 안 하세요. 왜냐면은 대부분 그냥 카운터 사장을 하시려고 많이 하셔. 그러니까 내가 진짜 몸소 음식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전체적인 구조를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전체적인 구조 파악은 그냥 사람 쓰면 되지라고 많이 하시거든.
음, 음, 음,
근데 그런 분들은 그냥 투자 형식이니까 본인이 직접 투자하지 마시고 그냥 저기 사람들 이렇게 모아가지고 간접 투자하시고, 자기가 정말 돈이 없어서 하시는 분들이면은
음, 음,
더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 근데 신중하게 한다는 게 그냥 생각만 많은 게 아니고 어, 상권 분석도 하시고, 내가 돈이 없으면은 좀 후미진 곳이더라도 좀 특출난 아- 아이템으로 접근하셔가지고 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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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뭐냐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냥 그 자기가 오픈하고 싶은 그 동네 음식 식당들을 다 하나씩 나열을 해보고 나가지고 없는 거를 일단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음. 아, 그래.
음, 아니 그 정도 정성은 있어야 돼. 젊은 젊은 친구들은 솔직히 모르겠는데, 나가 그러니까 나는 이게 내 또래들을 생각하면은 내 내가 지금 망해버리면은 우리 가족을 먹여 살릴 사람들이 없잖아.
일단은, 아, 그, 근데 무슨 거리, 무슨 거리가 있잖아.
음,
그러니까 뭐 순대국밥 거리, 뭐 신림에 순대볶음 뭐 그런.
그러니까 그런 데를 가지 말라는 거야. 그런 데 가지 말라는 거야.
음,
아니면 순대국밥 거리에서 마라탕을 하나 해도 돼.
그래. 근데 나는 좀 생각이 반대인 게 장사가 잘 되는데 가서 가해야지 그게 그런 흐름이나 상권이 이렇게 좀 같이 가, 가는 게 있잖아.
음, 흐름을 타서 가는 거로.
음. 장사 잘 되는 데서 <clears throat> 해야지 뭔가 그게 서로 이렇게 윤화가 되는데 그게 아니면은 좀 동떨어지고 저, 저기 너무 상권이 좋으니까 안 가겠어라고 하면은 안 가는 데서 안 되는 데서 시작하는 건데 그러면 진짜 정말 특출난 아이템이 있어야 되는
그거는 그 방금 마셨던 몰려있는 상권들은 특수상권이어가지고 솔직히 그런 데 들어가기도 쉽지도 않고 권리도 세.
음, 음, 음,
권리도 세. 그리고 그런 데서는 그 분야의 음식만 해야 되잖아.
음,
근데 거기서 하시는 분들 다 날고 긴 사람들은 기도 엄청 세요. 그런 데서 다른 음식 못하지. 순대, 순대곱창 골목에서
음,
내가 마라탕 할 순 없잖아. 마라탕 하면 그게 뭐라고 하는 줄 알아? 냄새 난다고 음식하지 말라고 그래.
음, 그렇
어, 아유, 충분히 얘기하지.
순대도 냄새를 하면 냄새 나는데.
아니, 그 순대 곱창 골목에서 마라탕이 중간이나 끝에 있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러므로 냄새 난다고 앞집에서도 난리치고 옆집에서도 난리치고 진짜 난리 난다.
그래.
거짓말 아니에요. 이거 진짜 아줌마들, 그 식당 아줌마들 기 보통 아니야.
음, 그건 좀 견제지.
견제지.
음,
그리고 식당 분위기 흐리니까.
음.
아니, 순대곱창 골목에서 마라탕을 하고 앉았어. 그럼 쟤는 정상적이야, 비정상적이야?
아니, 뭐, 순대타운에서 뭐, 순대만 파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 순대타운이 아니지. 그냥 음식타운이지.
음,
음, 안 좋아.
순대타운 옆으로 뭐, 다양한 상권들이 있으니까.
음, 그리고 요즘은 순대타운도 안 되더라.
음, 난 가고 싶다. 안 먹은 지 오래됐다.
아니, 안양 와. 너 어차피 매운 것도 못 먹잖아. 너 백순대 먹을 거 아니야.
난 백순대 먹지.
안양은 백순대, 신림로 가야 돼, 너.
음,
안양은 매워.
음. 어, 너랑 갔던 데 매웠지. 시, 시장에 있는 거.
난 몇 개 더 가. 어.
어떻게 살리지?
어, 잘 살려봐. 근데 이렇게 장사라는 게 책 많이 읽고 많이 경험해봐야 하고, 요즘 유튜브 같은 데도 많이 나왔잖아.
음, 음, 음,
뭐 대체적으로 뭐 장사의 신이라든가 뭐 건프로, 건프로가 하는 방송이라든가 몇 가지 있거든.
음, 음,
근데 그분들이 와가지고 컨텐츠 설정하시고 말씀하시는 것들이 틀린 얘기는 아니야. 장사의 신은 좀 와일드하게 표현하고 건프로는 되게 프로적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어, 그분들 하시는 말씀 대, 대체적으로 다 맞아.
어, 어, 음, 음.
거- 근데 거기서 실패하시는 분들 보면은 대부분 다 상권 분석도 안 돼 있고 자기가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메뉴 뽑는 것 자체도 비정상적으로 뽑으시는 분들이 많아.
이번에 그 장사 천재 백종원 그거 봤어?
백종원 거 안 봐. 괴리감 생겨서.
아무튼 뭐 이탈리아에서 한 편 너무 재밌게 봤거든 나는.
응. 내가 이탈리아에서 장사할 건 아니니까.
<laughs>
야, 그건 예능이잖아. 난 다큐를 좋아한다고.
아니 그, 그 시시각각 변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너무 유연하게 잘 대처하는 그 모습이 너무 멋있더라고.
응, 마- 아, 나 백종원, 백종원 그 대표님 그 쓰신 책도 다 읽었어.
음, 음.
어, 좋아해.
음, 하지만 나의 길은 아니다. 배울 게 없다.
아유, 배울 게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지금. 무슨, 배울 건 많지. 배울 건 많은데, 괴리가 생긴다는 거지.
어, 음, 음,
어, 부럽기도 하고, 배 아프기도 하고, 아, 나도 저렇게 해볼 수 있을까라는 상상하는데, 솔직히 내 현실은 그렇게 못하니까.
음,
나도 이것저것 해보고 싶지. 어, 대단하신 분이지. 아예 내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곤란하게 만들어.
음. 자, 일하는 이렇게, 어, 이사장님의, 어,
말도 안 되는 뻘소리만 하고 앉았지 뭐.
<laughs> 경험을 토대로 사업에 대한 시작과 그 진행의, 진행 관련, 그리고 또 위험을 감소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을 좀 짚어봤는데, 음, 사업을 시작하는 것도 좋지만 또 그 사전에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다. 그쵸?
네.
<laughs> 어, 실제로 제 친구도 좀 집이 좀 여유가 있는데 있음에도 그냥 남의 카페 가서 한 이 년 정도, 이 년 정도 알바하고 그 후에 차리더라고요. 그러고서 몇 년 하다가 그냥 시집 가서 <laughs> 접었는데.
음. 그 뭐, 뭡니까? 비합니까? <laughs>
아, 아니, 아니, 진짜, 진짜 그냥 장사를 시작하기 전에 잘 배우고 생, 그 생리를 잘 따르고 적용을 하니까 그래도 잘 장사 잘 되더라고.
어, 가게를 차렸어?
응,
차리고 나서 결혼하고 그만둔 거야?
어. 아, 차리고 나서 몇 년 동안 하다가 거기 가게에서 하다가 남편 만나갖고.
어, 아, 권리를 좀 받았나?
응, 응, 봤지?
아, 그래, 어디서 했는데?
샤로스, 샤로스키, 신림에.
아, 샤로스길도 있어?
어, 거기 좋아.
음,
핫해, 신림 쪽에. 거기 사람 바글바글한데? 안 가봤구나.
나는 가본 데가 없지. 나 잠시 롯데월드 너, 네 덕분에 구경하잖냐, 요즘.
<laughs> 어.
<laughs> 내 사전에 저기 갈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아무튼 이렇게 <clears throat> 장사를 준비하는 분들에게 약간의 좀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콘텐츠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